2020년 12월 30일 수요일 QT 생명의 삶 오늘의 본문 베드로 후서 3장 1절부터 9절까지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내가 이제 이 둘째 편지를 너희에게 쓰노니 이 두 편지로 너희의 진실한 마음을 일깨워 생각나게 하여 곧 거룩한 선지자들이 예언한 말씀과 주 되신 구주께서 너희의 사도들로 말미암아 명하신 것을 기억하게 하려 하노라. 먼저 이것을 알지니 말세에 조롱하는 자들이 와서 자기의 정욕을 따라 행하며 조롱하여 이르되 주께서 강림하신다는 약속이 어디 있느냐. 조상들이 잔 후로부터 만물이 처음 창조될 때와 같이 그냥 있다 하니 이는 하늘이 옛적부터 있는 것과 땅이 물에서 나와 물로 성립된 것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된 것을 그들이 일부러 잊으려 함이로다. 이로 말미암아 그때에 세상은 물이 넘침으로 멸망하였으되 이제 하늘과 땅은 그 동일한 말씀으로 불사르기 위하여 보호하신 바 되어 경건하지 아니한 사람들의 심판과 멸망의 날까지 보존하여 두신 것이니라. 사랑하는 자들아, 주께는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다는 이 한 가지를 잊지 말라. 주의 약속은 어떤 이들이 더디다고 생각하는 것 같이 더딘 것이 아니라 오직 주께서는 너희를 대하여 오래 참으사 아무도 멸망하지 아니하고 다 회개하기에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아멘.
베드로가 설명하는 그리스도인의 모습을 하나의 장면으로 묘사한다면 어떤 장면일까요? 그것은 한 손에는 성경을 들고 얼굴은 하늘로 향해 다시 오실 주님을 기다리는 모습으로 묘사할 수 있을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도 말세, 즉 마지막 때에 대해 이야기하기도 하지만 그 마지막을 맞이하기 위해 무엇을 해야 할지는 생각하지 못합니다. 그러나 베드로 사도는 믿음의 후배들에게 주님의 재림을 확신하며 살아갈 때 신앙의 승리를 얻을 수 있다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베드로가 베드로 전후서에 편지를 쓴 것은 선지자들이 예언한 말씀, 즉 구약 성경과 주 되신 구주께서 사도들에게 명하신 말씀, 즉 당시는 확정되지 않았지만 우리가 보는 이 신약 성경을 기억하며 말씀을 붙들고 종말의 때를 준비할 수 있도록 한 것입니다. 이제 생명이 얼마 남지 않았다고 생각했던 베드로 사도는 신앙의 후배들이 진실한 마음으로 신구약 성경을 붙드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없다고 생각이 들었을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성경은 우리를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해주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말세의 바른 신앙의 길을 걷기 위해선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굳게 붙잡아야 합니다. 본문의 베드로가 바른 성경 지식을 왜 강조합니까? 그것은 말씀을 조롱하는 자들 때문입니다. 특히 베드로는 그들이 재림 신앙을 부인하고 하나님이 세상 역사에 개입하지 않으신다는 주장을 비판합니다. 그리스도의 재림을 소망하며 핍박 속에서도 인내하며 신앙을 지키는 초대교회 성도들에게 그리스도의 재림이 거짓이라는 가르침은 신앙의 근본을 흔드는 일이 아닐 수 없었습니다. 그러나 베드로는 본문 5절 6절에서 그들이 간과하고 있는 점을 지적하고 있습니다. 5절을 다시 보십시오. 이는 하늘이 옛적부터 있는 것과 땅이 물에서 나와 물로 성립된 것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된 것을 그들이 일부러 잊으려 함이로다. 성경은 이 땅이 어떻게 창조되었다고 말씀합니까? 하나님께서 세상을 창조하셨고 물과 물을 분리하심으로 이 땅이 만들어졌다고 말씀합니다. 창세기 1장 6절 이하 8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물 가운데 궁창이 있어 물과 물로 나뉘라 하시고, 하나님이 궁창을 만드사 궁창 아래의 물과 궁창 위의 물로 나뉘게 하시니 그대로 되니라. 하나님이 궁창을 하늘이라 부르시니라.
베드로가 이 땅에 물이 분리되어 세상이 만들어진 이야기를 하는 이유는 이 이야기를 노아의 홍수와 연관시키기 위해서입니다. 이 세상이 물이 분리되어 만들어졌기에 그 물이 다시 합쳐지면 자연스럽게 이 땅이 물에 잠길 수 있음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창조를 거부하는 이들은 이 사실을 외면합니다. 바로 이것이 성경을 대하는 세상 사람들의 태도입니다. 분명한 사실은 하나님은 세상을 창조하셨을 뿐만 아니라 노아의 시대에는 물로 세상을 심판하셨습니다. 따라서 하늘과 땅은 마치 노아의 때와 같이 마지막 심판의 때까지만 보존될 것입니다. 때가 되면 하나님은 물이 아니라 불로 심판하실 것입니다. 말씀을 제대로 알지 못하는 자들은 이처럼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믿지 않고 조롱하며 주님의 재림과 종말의 날을 부인합니다. 여러분, 노아의 시대에 구원을 받은 것은 노아와 그 가족들 뿐이었음을 다시 한번 명심하십시오. 주님은 올라가신 그대로 다시 오실 것입니다. 우리는 그때 부끄러움을 당하지 않도록 준비해야 합니다. 성도들 중에는 예수님이 몇 년 안에 다시 오실 것을 기대했다가 믿음을 잃어버린 자들도 있었을 것입니다. 이런 연유로 거짓 선지자들은 재림에 대한 약속이 실현되지 않을 것이라고 주장하며 사람들을 미혹했을 것입니다. 반대로 오늘날에는 시한부 종말론자들처럼 예수님의 재림의 시기를 수치화하여 사람들을 미혹하기도 합니다. 어쩌면 신앙인들조차 세상의 풍조에 빠져서 종종 재림에 대한 기대와 확신이 무너지고 있기도 합니다. 그러나 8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주께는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다는 이 한 가지를 잊지 말라. 이 말씀의 의미는 천국에서의 하루가 이 땅에서의 천년이라는 수학적 개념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베드로 사도가 말하려는 것은 하나님께 우리의 제한된 시간 개념을 적용하는 것이 적절하지 않다는 말입니다. 우리의 시간 개념으로는 하나님의 계획을 판단할 수 없습니다. 왜요? 하나님은 우리가 인식하는 시간의 제한을 받는 분이 아니시기 때문입니다.
더구나 당시 이 편지를 받는 성도들은 극심한 환난 가운데 처해 있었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을 믿는다는 사실 하나 때문에 네로의 잔인한 핍박을 받아 삶의 모든 터전과 권리는 물론이고 목숨까지도 위태로운 상황을 감내하며 살았습니다. 그 말도 안 되는 불합리한 고난과 고통 가운데서 그들이 하나님 앞에 이 억울한 일을 신원하며 바로 잡아달라고 얼마나 간구했을까요? 속히 자신들을 건져달라고 얼마나 간절히 기도하고 부르짖었겠습니까? 그러나 그들의 간절한 기도와 기다림에도 불구하고 주님은 다시 오셔서 이 땅을 평정하지 않으셨습니다. 오늘 우리들도 코로나19의 상황에서 몇몇 개교의 잘못이 모든 한국교회 문제인 양 매도당하고 손가락질할 때 얼마나 억울하고 화가 나기도 했습니까? 하지만 본디 세상이 그러합니다. 세상은 그렇게 기도하는 성도들을 조롱하고 주님의 재림을 조롱하고 주님의 심판이 있음을 무시합니다. 그러니 성도들의 마음속에 어찌 의문이 생기지 않겠습니까? 이것을 안 베드로는 하나님에 대한 중요한 신학적 지식을 성도들에게 알려주는 것입니다. 그 진리가 바로 하나님은 우리의 시간 안에 제한받는 분이 아니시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땅을 살면서 고민과 혼돈에 빠지는 많은 이유는 진리를 오해하기 때문입니다. 그 중에 하나가 하나님의 시간표를 나의 시간표에 끼워 맞추려 하는 것입니다. 왜 하나님께 원망이 생기고 의문이 생깁니까? 그것은 자신이 기도한 대로 하나님께서 움직여 주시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베드로는 주님께서 재림을 늦추시는 명백한 이유를 우리에게 설명하는 겁니다. 9절입니다. 주의 약속은 어떤 이들의 더디다고 생각하는 것까지 더딘 것이 아니라 오직 주께서는 너희를 대하여 오래 참으사 아무도 멸망하지 아니하고 다 회개하기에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결국 주님께서 재림을 늦추시는 이유는 가능한 많은 사람에게 기회를 주시기 위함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더딘 분이 아니라 참을성이 많으신 분이십니다. 아무도 멸망하지 않고 다 구원받기를 원하시기에 계속 그날을 미루고 계심을 말씀하는 겁니다.
그렇다면 마지막 종말의 때를 기다리는 우리들의 사명은 무엇입니까? 바로 복음을 위한 삶을 사는 것입니다. 한 사람이라도 더 구원의 길로 이끌기 위하여 각자의 자리에서 최선을 다한 복음의 삶을 살아야 합니다. 그것이 오늘 주님이 저와 여러분에게 원하시는 뜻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주님이 다시 오실 그날까지 부르신 자리에서 주님과 동행하며 최선을 다해 믿음의 길을 달려가시기를 축복합니다. 주신 말씀 기억하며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세상의 어떠한 조롱에도 흔들리지 않고 말씀과 기도로 믿음의 반석 위에 굳게 서서 복음의 삶을 살게 하옵소서. 이 위기의 때를 인내로서 잘 이기게 하옵소서 하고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